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이 지금 추미애의 모습은 윤석열을 죽이기 위한 혈안이 돼 있는 그러한 모습, 그 외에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추미애 왜 이럴까요? 아주 극단적인 이 문명세계에서 볼 수 없는, 자유민주주의 세계에서 볼 수 없는 일들을 지금 벌이고 있습니다. 법무부 감찰관실 평검사 둘이가 갑자기 대검을 찾아가지고 윤석열 검찰총장의 감찰 대면조사 일정 또 조사사항이 담긴 봉투를 전달하려다가 대검 측의 반발로 돌아갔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의 직접 감찰 대면조사 일정 조사사항이 담긴 봉투를 전달하려다 대검 측의 반발로 돌아갔습니다. 이런 평검사는 아무리 명령체계라더라도 혼나야 됩니다. 나중에 역사 앞에 혼나야 될 사람입니다. 어떻게 감히 자기네 직속상관이 감, 검찰총장을 평검사가 부장검사도 그 거부하고 딱 말았는데 평검사가 어떻게 이렇게 주구 같은 노릇만 하고 있습니까? 에? 이게 무슨 구테타지, 이게 무슨 검찰총장 몰아내기 구테타지, 이게 무슨 정상사업입니까? 정상적인 정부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이냐고요. 검찰총장에게 평검사를 보내가지고 자, 당신 대면조사 할 건데 에? 저 일정 좀 잡자. 이게 얘기가 되는 얘기입니까? 어떤 거 이런 걸 조사하려 한다. 일정 잡자. 이거는 완전히 구테타입니다. 예. 이 구테타식 방법, 이 방법을 써야 하는 추미애 의식구조 도대체 뭘까요? 이 대면조사 일정하고 이 조사사항이 담긴 봉투를 감히 어디다 대고 검찰총장에게 평검사가 둘이가 그런 행위를 하고 있습니까? 이 평검사도 아무리 명령으로 그랬다 손치더라도 이 평검사도 이름을 밝혀야 됩니다. 밝히고 국민들에게 알려야 됩니다. 대검 측의 반발로 돌아가긴 했지만 이후에 또 오늘 다시 다시 이제 뭐 어떡하겠다. 추미애가 멈출 사람이 아닙니다. 한번 칼을 뽑았으면 뭐든 뭐든 때려치고 그 다음에는 아니면 말고입니다.
사실은 이 대면 감찰로 윤 총장 망신 주고 어, 어, 이렇게 모욕 주려다가 대래 망신만 당하고 있는 격입니다. 갈 때까지 갔습니다. 추미애. 이 동아일보의 사설은 말이죠. 대면 감찰로 검찰총장 망신 주려다가 대래 망신을 당하고 모욕을 주려다가 대래 망신 당하고 갈 때까지 가버린 추, 이런 제하의 글입니다. 전부 다 지금 오늘 사설은 대부분은 이런 종류입니다. 추미애에 대한 <clears throat> 이래서는 되겠나? 있을 수 있나? 분노의 목소리가 담겨있는 사설들이 대부분입니다. 네. 법무부 감찰관실 이 평검사 두 명 참 이해 못할 평검사입니다. 아주 이 평검사 두 사람 앞으로 유명해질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 하더라도 공직자로서 검사로서 생각할 때 이건 아니다. 검사 선서를 하고 들어온 사람이 이거는 아니다. 검찰총장에게 하고 거절을 하고 좌천을 당하더라도 그러한 패기와 어떤 무엇이 있어야 되는 관계 검사인데 이거는 엘리트가 말이지. 법과대학 나와가지고 어? 또 법학 전문대학 나와서 또 무슨 뭐 어? 그 법전원 나온 변호사가 돼서 어 뭐 검사가 된 사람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네. 이런 어려운 과정 사법연수원을 나오고 이렇게 해가지고 된 검사가 이런 행위, 이 평검사가 이런 행위에 가담한다. 이건 참 논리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대검 관계자가 법무부 감찰을 총괄하는 유혁이라는 감찰관에게 전화를 걸어가지고 항의하는 과정에서 유 감찰관도 이 사실을 몰랐음이 드러났습니다. 감찰관, 제일 높은 감찰관도 이 사실을 몰랐다. 박은정 감찰 담당관, 소위 말해서 일선 실무진이 장관 지시에 따라서 움직였던 것이라는 겁니다. 박은정, 이게 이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박 담당관의 그 남편이 바로 추미애 라인으로 직통통하는 인사청문회 준비단 단장인가 부단장인가 뭔가 했던, 했다가 대검 형사부장으로 발탁된 사람입니다. 예. 그분의 부인입니다. 박 담당관의 남편은 대검 형사부장이고요. 이 법무부가 이 검찰총장 이 감찰에 나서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직접 대면 조사까지 또 시도한 건 이거는 역사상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초유의 조사를 둘러싸고 법무부 내에서조차 강한 지금 반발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지방검찰청, 인천지방검찰청이죠. 거기 형사 일부장이면 형사 일부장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 직위 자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형사의 모든 것을 관장하는 선임부장입니다. 그분은 마치 이 수사의 보고를 갖다가 직접 인천검사장이나 어, 차장검사한테 보고하는 아주 중요한 자리고, 한데 이분을 갑자기 뽑아가지고 감찰관실로 와서 너 대면조사 나가 이렇게 된 겁니다. 책임지고 검, 감찰총, 어, 검찰총장 어, 뭐야 어, 감찰 담당관실로 파견을 시켰습니다. 검찰청, 인천검찰청의 그 부장검사가 말이죠. 이 법무부에 파견된 그는 누구냐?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의 대학 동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대학 동문입니다. 경희대학교 법과대학, 예, 경희대 법대. 코드 인사라는 평을 들었던 그런 경우인데, 그러나 그조차도 참 훌륭한 면이 있었습니다. 아주 훌륭한 분입니다. 검찰총장 감찰조사를 맡기자 무리하다 하고 의견을 딱 밝혔고, 이틀 만에 원대복귀 조치 딱 파견 취소 명령 내렸죠. 바로 원대복귀 시켜버렸습니다. 억지로 감찰을 밀어붙이다 보니 곳곳에서 이제 마찰이 일어납니다. 추 장관은 윤 총장이 라임펀드 사기 사건과 관련해서 야당 정치인 수사를 방해하고 검사 비위를 알고도 은폐하는 한편 옵티머스 펀드 사기 사건에 대한 한국전파진흥원의 수사 의뢰를 무혐의 처분했다는 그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윤 총장이 거기에 무슨 의혹을, 아, 이미 다 밝혀졌잖아요. 관계가 없다는 거. 그렇지만 야당 정치인 축소 수사 의혹에 대해서는 수사 책임자였던 당시 서울 남부지검장이 직을 걸고 부인하면서 사직하는 등 추 장관의 주장과 전혀 반대되는 그런 정황과 증언이 속속 나왔, 나왔는데도 추 장관은 자신이 제기한 의혹을 뒷받침할 근거는 제시하지 않고 아직까지 가만히 있습니다. 장관이 국가 사정 시스템의 핵심 중 가장 중요한 중책에 있는 그 검찰총장, 이 관련 의혹을 잇따라 공개적으로 제거, 제거 늘어놓는다면, 공개적으로 제, 제안하고 공개적으로 발표하고 이런 걸 본다면은, 아, 그렇다면 어떤 근거를 갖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어떤 확실한 근거를 갖고 해야 되는데 자기 기분대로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국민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검찰총장이 무슨 뭐 자기 호주머니 안에 공깃돌입니까? 법무부 장관 안에 이 검찰총장이라는 직책이 법무부 장관 추미애의 주머니에 핸드백에 공깃돌입니까?
검찰총장, 검찰총장은 헌법이 보증하는 중앙수사기관의 장입니다. 대한민국 중앙수사기관 장입니다. 이렇게 검찰총장을 난도질하고 이렇게 예? 아주 놀려대고 이렇게 망신 주고 이렇게 모욕을 줘서야 이게 어떻게 이게 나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정도 검찰총장을 공개적으로 어? 의혹을 제기하려면 그 의혹에 대한 증거라든가 이런 것을 갖고서 근거를 갖고 해야 되는데 무책임하게 직접 뒤져보면 나올 것이라는 식으로 얘기하고 검찰총장 망신 주기에만 골몰하고 있고, 이게 무슨 감찰부서 내에서조차 반발이 지금 나와서 망신을 당하는 것, 그거는 아무것도 아닌 모양입니다. 감찰 자체에서도 지금 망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평검사들이 어저께 그저께 온 평검사 둘이 앞으로 한번 보십시오. 그런 평검사는 소위 말해서 자기의 검찰총 검사로서 검찰총장에 대해서 이런 것은 있을 수 없다는 사실을 무슨 검찰총장이 현행범도 아니고 뭐 잘못된 것도 아니고 무슨 음모를 꾸민 사람도 아니고, 그런데 이런 것을 같이 부안내동하는, 그러니까 거기 검찰 인천지검에서 파견된 형사 일부장은 또 경희대학 출신에다가 문재인, 응? 이성윤 경희대학교 후배인데도 불구하고 또 코드 인사했다는 그런 얘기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딱 이건 안 된다. 감찰 그것이 안 된다 하고 딱 거절해 하니까 거절하자마자 그 다음날 그냥 나가. 발령 다시 파견. 이 파견이 애, 애들 장난입니까? 인사권이 이런데 이렇게 막 그냥 막 사용됩니까? 법무부는 윤 총장이 절차에 따라서 설명을 요구하면 답변하겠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윤 총장이 그랬습니다. 절차에 따라 설명을 요구하면 답변하겠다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대면 조사하겠다고 어제 또 다시 통보했습니다. 그 참 희한한 사람입니다. 네. 추미애라는 분은 참 희한한 사람 같아요. 예. 감찰은 법무부가 하는 것이므로 장관 멋대로 결과를 도출할 수 있다고 여기고 갈 때까지는 가보자! 갈 때까지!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최소한의 균형감각이라든가 절제력, 또 법치주의에 대한 깊은 어? 판단, 그리고 법치주의에 의거해서 검찰총장 직위에 대한 존엄성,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예. 이런 것을 갖추지 못한 장관이, 이런 장관 한 명 때문에 국가 시스템 전, 전체가 가장 중요한 중앙수사 시스템이 붕괴되고 있고 훼손되고 있고 정부의 품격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어떻게 기록되겠습니까? 역사에. 음? 대한민국 역사에 이런 사실이 있었다는 것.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태양은 다시 떠오릅니다. 내일 태양은 다시 떠오릅니다. 태양은 대한민국 헌법이요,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 시장경제입니다. 네, 과거에 성장하는 대한민국, 그 훌륭한 대한민국이 다시 떠오를 바로 새벽이 곧 다가옵니다. 희망을 가져야 됩니다. 좌절하면 안 됩니다. 희망을 가지고 주시를 해야 됩니다. 이 정권을 눈을 부릅뜨고 쳐다봐야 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